안녕하세요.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도시생활과 전원생활을 함께 즐길 수 있는 모던한 신축주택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네모 테두리 안에 집이 오늘의 주택이고요. 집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. 집 뒤편으로 야산이 받치고 있고 주 진입도로까지는 약 150에서 200m 정도입니다. 집 앞에 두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하고요. 오른쪽 계단을 통해서 마당으로 진입하실 수가 있습니다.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신발장 넉넉히 있고요. 들어가서 왼쪽 편에 화장실, 그리고 바로 바로 왼쪽 편에 첫 번째 2층의 첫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. 붙박이장이 있고 창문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햇볕을 충분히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. 바로 오른쪽 방에 2층의 두 번째 방, 안방이 되겠습니다. 큰 통창을 만들어서 풍부한 햇살을 만끽을 하실 수도 있고 마당으로 나가실 수 있는 슬라이딩 도어도 잊지 않으셨네요. 붙박이장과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럼 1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1층으로 내려가면 바로 주방과 거실이 있습니다. 보세요. 큰 창. 시원하지 않습니까? 집이 남서향이기 때문에 석양을 즐기실 수 있겠네요. 주방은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디귿자형 구조. 3구 SK매직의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. 냉장고 2대 정도 들어갈 수 있는 큰 공간이 있고 그 옆에 넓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거실 옆에 오른쪽에 1층 화장실이 있고 그 옆에 1층의 방이 있습니다. 1층의 방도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오른쪽 편에 마당으로 연결되는 도어가 있습니다. 마당 구경 가시죠. 집 주변은 데크 대신에 돌로 블럭을 만들어 두셔서 앞으로도 관리가 편해 보이네요.
마당을 지나 오른쪽 편에 2층으로 올라가는 별도의 계단이 있고 거실 겸 외부 창고가 있습니다. 오른쪽 편에 외부 수전, 그리고 별도의 내부 텃밭이 있네요. 집 정면에 도로가 있기에 조망을 방해할 요소가 앞으로도 없습니다. 준공 전에 신축 주택이기 때문에 많이 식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 테두리 쪽에 장미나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과실수들을 심으신다면 더 멋진 정원이 탄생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지금까지 봉성리 주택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 집의 간단한 특징, 자랑거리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도시생활과 전원생활을 함께 즐기실 수 있다. 역세권이기에 편안한 도시생활도 같이 즐기실 수 있고요. 막힘없는 조망, 더불어 남서향의 따뜻한 집입니다. 매매가 4.5억에 나온 귀한 주택입니다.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양평시대부동산이었습니다. 언제든지 가볍게 더 궁금하신 사항 연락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